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요, 공부하기 싫을 때가 아니라 아예 학교조차 가기 싫을 때, 학교조차 가기 싫을 때 어떻게 할 건지를 오늘 또 대한민국 아니라 이 물질계에서 최고의 유명한 스승님, 앞으로 방탄 뭐죠?
방탄소년단.
네, 방탄소년단처럼 미국이나 세계 유럽 어디도 갈 그 유명한 선생님, 그리고 그 선생님과 함께 이 선생님 의리가 변하지 않는 이상을 꼭 같이 주책 없이 따라갈 늙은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겠습니다.
네.
자, 학교가 싫을 때 비장의 무기 기대하라.
네. 네.
야.
네, 저는 이제 한남대학교 다니고 있는 송민수입니다.
아, 자, 인사소개 안 했군요.
네.
예, 저는 프린터기 정헌섭입니다.
네. 저 오늘은 학교 가기 싫을 때 이제 다시 학교가 가고프게 마음을 줄 수 있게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치우는 건가요?
네. 아, 네.
네.
네. 잠시 이제 네네.
일어납니까?
일어나셔서
네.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쭈그리 앉아서
아, 이거 아, 집에서 한 거니까, 아, 학교 가기 전이니까, 방바닥이니까 상관없겠군요.
네네. 네네. 네네네. 집에서 할 수 있게끔.
네.
네. 이렇게 쭈그리 앉으면서 다리를 뒤로 쭉 뻗어줍니다. 네.
다리를 쭉 뻗습니까?
네. 그리고 다시.
잠깐만요.
네.
아이고, 옷이 뭐 막 이렇게 막. 네. 죄송합니다. 제가 부자라서 옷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이렇게.
그래서 네.
어우, 이게 막 더러운 쓰레기가.
<laughs> 다시.
아이고, 쓰레기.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반복하셔서 이렇게.
네.
네. 그리고 다시 이걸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아이고, 군대 온 것 같은데요? 이거, 차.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거군요.
네.
만약 학교 가기 싫으면 차라리 군대를 가라. <laughs> 아, 그러니까 군대 가기 싫으면 학교 가라.
네.
아, 이야, 이거 가지고 군대에 들어오는데, 이야, 군대보다 학교가 낫지 않을까?
맞습니다. 네. 네.
이야, 아유, 알겠습니다. 학교 가겠습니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군대보다 학교가 낫겠죠.
네.
네, 아유, 네, 이거 끝까지 어떻게.
학교가 최고입니다.
네, 아.